네, 안녕하세요. 이십사 강 삼 번 문제 들어갑니다. 어, the traditional professional healthcare assumes, 전통적인 어, professional 전문적 healthcare 뭐 의료 서비스가 될 수 있는데요. Health 건강에 대한 돌봄, 은 이런 healthcare. 그래서 의료 서비스를 healthcare라는 말로 어, 사용을 합니다. 전통적 전문적 건강 돌봄 의료 서비스는 assumes 가정한다. 뭘 가정하냐? There's something about the client. 아, 고객이죠. 환자가 됩니다. 환자에 대한 무언가, 고객에 대한 무언가가 is broken. 고장났다, 망가지고, 즉 망가졌다는 것은 illness, 질병을 말하는 거고요. And needs to be fixed, 고쳐질 필요가 있다. 바로 이거 고쳐진다는 것은 treatment, 치료, 즉 질병과 그에 대한 치료, 이거 이것이 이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일반 일, 일, 일반적인 의료 서비스에서 가정한다라는 거죠. Within most health-related professionals, 대부분의 건강과 관련된 직업 내에서 including nursing, 간호를 포함하여. It is accepted. 자, accept는 수용하다, 받아들이라는 뜻인데 받아들여집니다. 뭐가? The special knowledge of the professional, <clears throat> 전문가, the professional, 전문가의 special knowledge, 특별한 지식이 will make the difference, 차이점을 만들어낼 것이다. In the client's life, 고객의 삶에 있어서. But, 그러나 nursing techniques or interventions, <clears throat> 그러나 어, 간호하는 어떤 기술, 기법 또는 intervention, 중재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중재. 어, 중재는 are responsible for, 책임이 있다. 뭐에 대한 책임이 있다? For 오직, 단지 about fifteen percent of the outcome, 결과의 약 십오 퍼센트 정도만의 책임이 있다. 그 정도의 중요성을 가진다는 거죠. Thus, 그러므로 <clears throat> the strength, 힘, resilience, 회복력, and social support, 사회적인 지지 of the client, 그 고객의, 환자죠. 자, 고객의 힘과 회복력 그리고 어, 사회적 지지, 이러한 것들이 responsible, 책임이 있다, 원인이 된다는 뜻이에요. 어, be responsible, 원인이 된다, 책임이 있다. 뭐에 대해서? For most of the change, 그 변화, 대부분의 변화에, 그리고 how it occurs, 그것이 어떻게 일어나는지, 어떻게 그것이 일어나는지, 변화가 일어나는 방법에 있어서도 어, 원인이 된다, 책임이 있다.
Nurses need to understand. 간호사들은 <clears throat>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. How clients make changes. 어떻게 이 고객이 변화를 이루어내는지. 그리고 and how, 어떻게 as a nurse, 간호사로서 그들이, 그 간호사들 자신이 can best support, 가장 잘 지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each client, 각각의 고객들을 말입니다. 그래서 변화의 근본적인 이유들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그들에게 가장 잘 어, 지원해 줄 수 있는 방법들을 또한 이해해야 된다. By doing this, 이러한 것을 함으로써, by ing, 뭐뭐 함으로써, the emphasis, 초점, 중점, 중심, <clears throat> 주안점, 이 emphasis, 강조점이 shift, 바뀐다는 뜻이죠. shift. 옮겨진다. shift, 뭐 옮겨진다. From problems and uh, deficit. 문제와 deficit은 결함이에요. Defined by the nurse. 간호사에 의해서 규정되어진 아, 이런 문제, 이런 결함, 이런 것으로부터 to possibilities, 어디로? From A to B. 가능성과 and strength. <clears throat> 가능성과 그리고 힘으로 어, 바뀐다. 힘으로 어, 옮겨지게 됩니다. Identified in egalitarian collaborative relationship with clients. Identify는 음, 확인하다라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확인하다라는 것은 <clears throat> 찾게 되는 거죠. 확인하다, 찾다. Identified. In egalitarian, 평등주의, 즉 어, 전문인과 그리고 환자, 고객과의 평등주의, 서로가 평등한 관계다라는 거예요. 나는 전문 지식 있으니까 내 말 들어가 아니라 평등한 관계, 평등주의적인, 그리고 collaborative, 협력적인 relationship, 관계 안에서 확인되는 그러한 가능성이죠. With clients, <clears throat> 고객과의. This allows, 이것이 가능하게 한다. The client support system, 고객의 지원 시스템, 체계와 그리고 environment, 그러한 환경이 to move, 옮겨지는 것을 어디로? Into central roles, 중심적인 역할로. 즉 이렇게 해서 고객의 지원 체계, 이런 환경, 이러한 것들이 중심적인 그런 역할로 어, 이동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의료 서비스에 있어서 환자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가, 환자 역할의 중요성에 관한 어, 삼, 어, 삼 번 문제 지문의 내용이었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